Oh, hi there guys. Okay, welcome back to my English clinic. How are you doing? It's been a week ever since I saw you last Sunday. 자, 지난 일요일 날 여러분들을 만나고 오늘 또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됐군요. 자, 오늘은 토픽 41, 41 preview를 지난 시간에 제가 드렸는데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래 영문의 우리말 해석이 맞나요? 그랬습니다. I'd like Americano coffee. Americano coffee. I'd like Americano coffee. 이걸 나는 좋아한다. 아메리카노 커피를 좋아한다. 이렇게 이해하면은 이게 맞을까 틀릴까요? 네, 조금 이상하네요. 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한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좋아한다라는 말이 이게 틀렸어요. 물론 like는 좋아한다 맞습니다. Like는 좋아하다인데 이게 I'd like 그랬을 때는 좋아한다가 아니죠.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걸 가지고 한번 여러 각도로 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I like, like, like 뭐 좋아하다는 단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I like, 나는 좋아한다. 문제는 I'd like입니다. I'd like. ID 사이에 apostrophe가 찍혔군요. 그렇죠? I'd like. 그래서 발음할 때 I'd like 이렇게 해주십시오. I'd like. I like는 그냥 나는 좋아한다예요. 근데 I'd, I'd 이렇게 돼서 I'd like 할 때는 나는 갖고 싶다. 좋아한다가 아니고 갖고 싶다, 먹고 싶다, 또 뭘 사고 싶다, 구입하고 싶다. 이렇게 자기 희망사항을 나타내는 표현을 할 때 I'd like입니다. 오케이? 네. I'd like의 I'd는 I would의 줄임말입니다. I would like, I would like. 그것이 I would like 이렇게 해도 좋고 줄여서 I'd like 해도 좋습니다. 대화로 말할 때는 주로 줄여 말하는 게 좋습니다. I'd like 이렇게 I would like 이보다는 I'd like. 요것도 발음을 would라고 너무 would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I would like, would like 이렇게 발음하면 좋습니다. 굳이 한다면은 I would like. 그렇죠? 또 줄인다면 I would를 줄여서 I'd like. I'd like 하면은 갖고 싶다, 먹고 싶다, 사고 싶다, 뭐 구입하고 싶다. 오케이. 이 I 주어가 I일 때 would와 줄이는 말이 I'd죠. I'd. 근데 we'd like, We would의 줄임말, we would의 줄임말 we'd like, 또 you'd like, he'd like, she'd like, they'd like 이렇게 줄이는 말이 I would의 줄임말이 I'd지만은 we would의 줄임말은 we'd like, you would의 줄임말은 you'd like, he would의 줄임말은 he'd like, she would의 줄임말은 she'd like, they would의 줄임말은 they'd like. 그렇죠? 뭐 그렇게 해도 좋아요. We'd like 하면은 우리는 뭐뭐를 갖고 싶다, 우리는 뭐뭐를 먹고 싶다, 우리는 뭐뭐를 사고 싶다. 그 주어가 바뀜에 따라서 여기 would의 줄임말이 조금 사이 apostrophe를 찍으면은 됩니다. You'd like, he'd like, she'd like, they'd like. 요걸 입으로 자꾸 연습을 해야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생각할 때 이제 하면은 영어가 잘 안 돼요. 사전에 먼저 좀 입으로 연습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I'd like, we'd like, you'd like, he'd like, she'd like, they'd like 이렇게 소리 내어서 연습을 해두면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실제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I like와 I like versus I'd like. I like는 나는 좋아한다고. I'd like는 뭐뭐를 갖고 싶다, 먹고 싶다, 사고 싶다. 자, 먼저 number one 보십시오. 나는 좋아한다. 아메리카노 커피를 좋아한다. 이런 말을 한다면 그냥 I like 하십시오. I like Americano coffee. Americano. 아메리카노. 우리는 보통 아메리카노 이렇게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아메리카노. 이렇게 카자에 강세를 넣어서 합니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커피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그냥 미국 가서도 아메리카노 커피 이러지 마시고 아메리카노 커피. I like Americano coffee. 나는 아메리카노 커피를 좋아한다. 근데 마시고 싶다. 이건 그냥 좋아한다가 아니고 마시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운 대로 I'd like죠. I'd like. 자, 그럼 나는 마시고 싶다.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고 싶다 해보십시오. I'd like Americano coffee. I'd like Americano coffee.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I'd like Americano coffee. 오케이? 나는 먹고 싶다. 삶은 바다 가재를 먹고 싶다. 아, 여러분들 그 가재 중에서도 바다 가재, 아주 그 참 삶은 바다 가재가 저 아주 정말 좋아하거든요. 나는 먹고 싶다. 삶은 바다 가재를 먹고 싶다. 이걸 영어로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I'd like. 그죠? 그 다음에 삶은 steamed, steamed. 오케이? 바다 가재는 lobster. 그러면 I'd like steamed lobster.
I'd like steamed lobster. Steam. Steam이라는 말은 증기란 뜻도 있고요. 동사로는 또 증기를 쬐다. Steamed 이러면 증기로 쬐n. 다시 말해서 삶아진 이런 뜻입니다. I'd like steamed lobster. Lobster 이렇게 하면 나는 삶은 랍스터를 좋아한다. 먹고 싶다. 뭐 좋아한다가 아니고 이건 먹고 싶답니다. 이거는. 나는 갖고 싶다. 오토바이를 갖고 싶다. 오토바이를 갖고 싶다. 오토바이가 영어로 뭡니까? Motorcycle. Motorcycle. 오토바이 하지 마십시오. 오토바이가 아니고 이제는 motorcycle. 그럼 나는 갖고 싶다. 갖고 싶다도 I'd like예요. 그렇죠? 그럼 I'd like a motorcycle. I'd like a motorcycle. 오케이? 오토바이는 영어는 영어지만은 오케이? 실제 미국 사람들이 말하는 오토바이를 말할 때는 motorcycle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사람이 그가 갖고 싶다네. 내가 갖고 싶은 게 아니고 그가 갖고 싶다고 하면 he'd like. He'd like a motorcycle. 오케이? 그녀는 갖고 싶어 한다. 진주 목걸이를 그랬네. 자, 그녀는 갖고 싶어 한다 뭡니까? She'd like. She'd like. 오케이? She would like 해도 좋고 she'd like. 진주 목걸이. 진주가 뭐죠? Pearl. 목걸이는 necklace. She'd like a pearl necklace. She'd like a pearl necklace. 오케이? Necklace. 목걸이입니다. 오케이? 자, she'd like. She would like 해도 좋고. 오케이? She'd like. She'd like a pearl necklace. 오케이? 자, 나는 아메리카노 커피를 좋아한다. I like Americano coffee. 나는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고 싶다. I'd like Americano coffee. 아, 커피 한 잔 마셔야겠네요. This Americano coffee is my taste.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입맛이야. 내 딱 내 입맛이야. This Americano coffee is my taste. 이러면 이 아메리카노 커피가 딱 내 입맛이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뭐 말을 마시면서 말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봅시다. 오늘은 발음 특강이 또 나오네요. 발음 특강. 자, 이음절 이상의 단어에서 모음 O의 강세가 있으면은 미국인들은 O를 R로 변형 발음한다 그랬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발음 일음절에서 O가 액센트가 없지만은 일음절의 액센트는 그냥 O로 발음, R로 발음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음절 이상이 되면은 이음절이라는 게 뭐가 이음절입니까? 단어의 발음기호 속에 모음이 두 개 있으면 이음절입니다. 그럼 적어도 모음이 두 개 이상 되면 이음절부터는 반드시 한 음절에 강세가 붙어야 됩니다.
꼭 붙어야 됩니다. 그러면 붙어야 되는데 만약에 O자에 강세가 붙으면은 이 O를 O라 하지 말고 R로 발음을 하라. 예를 들어 봅시다. 자, 1번 number 1 doctor. 그죠? doctor. 아, 어. 모음이 두 개 있죠? 이음절이죠? 근데 O의 액센트가 오니까 이건 doctor 이렇게 해주십시오. doctor. 그 다음 number 2 about. about. 이것도 어와 모음 어와 out 모음이 두 개 있습니다. 이음절입니다. 그러면 이거 O의 액센트가 오니까 about 이렇게 뭐에 대하여 about. Number 3. 우리가 보통 휴일을 말하는데 휴일을 holiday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해도 좋은데 액센트가 O에 옵니다. O에 오니까 holiday. Holiday는 몇 음절입니까? 할, 러, day 삼음절이군요. 이음절 이상의 단어에서 이음절 이상이니까 이음절, 삼음절, 사음절, 오음절 나오고 있죠. 거기에 O자의 액센트가 오면은 O를 R로 변형 발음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걸 발음할 때 holiday 이렇게 해주십시오. 아, 그 다음에 내일이란 단어 이것도 O의 액센트 오니까 tomorrow 이렇게 tomorrow, tomorrow 이러지 마시고 tomorrow. 그 다음 5번 number 5 orange, orange. 오렌지가 아니죠. orange. O의 액센트가 오니까 orange. 그 다음 chocolate. 초콜릿가 아니고 chocolate. O자의 액센트가 옵니다. 그러니까 초를 초라 하지 마시고 R 해주십시오. chocolate, chocolate. 오케이? 네. 그 다음에 number 7. 단어가 조금 길어졌군요. 우리가 흔히 이걸 뭐 우리 학교에서는 democracy라고 보통 하는데 democracy. 액센트가 O에 옵니다. 아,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한다? democracy. 민주주의란 단어입니다. 민주주의. democracy. 오케이? democracy. 자, number 8. 자, 요거 단어가 조금 흔히 잘 안 보는 단어인데 알아두면 좋습니다. obnoxious, obnoxious, obnoxious 이러지 마시고 obnoxious. 오케이? 이거 밉살스러운 이런 뜻입니다. 고집불통의, 밉살스러운 이런 형용사입니다. obnoxious. 오케이? 밉살스러운, 고집불통의 이런 형용사이기 때문에 oh, my brother is obnoxious 이러면 우리 내 동생은 아주 고집불통이야 뭐 이런 말 할 때 obnoxious 재미있는 단어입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이음절 이상의 단어에서 O자가 들었는데 O자에 액센트가 오면은 O는 O로 발음하지 말고 R로 변형 발음한다. 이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토픽 42. 다음 시간이 토픽 42 할 차례입니다. 42의 예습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래 영문에서 이상한 부분은 그랬네요. 뭔 말일까요? 일어나거라 빨리 이런 말을 할 때에, 일어나 빨리 하는 말을 할 때에 get up fast. Fast가 빨리죠. Get up 일어나다고. 일어나 빨리 할 때 get up fast 이렇게 말하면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조금 이상한 부분이 어디에 단어가 있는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여러 가지 각도에 또 여러분들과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오늘 발음이 나왔습니다. 발음이 지난 시간에 발음 몇 번 했었고 또 오늘 또 발음 나왔는데 그걸 다시 한번 잘 음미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발음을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좋은 토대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케이? 자, 이래서 오늘 강의 전부 끝마치겠습니다. It's time to stop my video. Okay. Bye for now. Bye. See you. Take it easy.